아니, 이거, 아니, 이 목소리는 우리 목자 아저씨 목소리잖아. 목, 매, 매, 목자 아저씨, 저 여기에 있어요. 저 여기에 있다고요. 어휴, 드디어, 어휴, 우리 급수리 여기 있었구나. 어휴, 드디어 찾았다. 널 얼마나 찾아다녔는지 아니? 목자 아저씨 얼굴은 땀에 흠뻑 젖고 옷은 더러워져 있었어요. 목자 아저씨, 용서해 주세요. 제가, 제가 목자 아저씨 말 안 듣고 마음대로 갔어요. 나, 나 혼자 있으니까 아프고 슬프고 무서웠어요. 그래, 그래, 괜찮아. 이제부터는 내 옆에 꼭 붙어 있으렴. 내 목, 이제는 모두가 기다리는 집으로 가자꾸나. 급수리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떠나서 잘못된 길로 갈 때가 있어요. 그때마다 목자 아저씨처럼 우리를 찾아다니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서 잘못된 길로 가면 우리는 아프고 슬프고 무서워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우리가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그렇게 말하고 예수님을 간절하게 찾으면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답니다.
아멘. 이렇게 목소리 크게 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김예입니다. 나는 아브라함하고 이삭을 합니다. 아브라함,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자손, 자손을 많이 가져했어요. 아브라함가 이삭을 가졌어요. 이삭은 많이 웃음입니다. 이삭은 예쁘게 잘 크는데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달, 다, 달라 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을 끔끔을 끔끔을 묶고 하고 칼을 죽였는데, 근데 하나님은 해시, 해시마, 하지 말을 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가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이삭을 차, 자손을 많이 줬어요. 감사합니다.
야곱, 안녕하세요. 박성호입니다. 제목은 요셉의 꿈입니다. 야곱의 아이들은 열두 명 있었습니다. 요셉은 열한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요셉아, 이리 와. 네, 아버지. 자, 아버지가 선물을 준비했지. 예쁜 색동 옷이었어요. 형들, 이 옷 어때? 아버지는 우리한테만 일을 시키고 요셉한테 사랑할 예쁜 옷만 주잖아 하고 화를 냈어요. 어느 날 요셉은 꿈을 꿨어요. 형들 곡식단이 요셉을 곡식단한테 보고 절을 했어요. 그리고 해와 달, 별, 열한 개 별들이 요셉을 별한테 보고 절을 했어요. 요셉은 꿈을 형들한테 말해줬어요. 아, 자꾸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 하고 화를 냈어요. 형들은 미운 요셉을 마른 웅덩이에 가둬놨다가 이집트 상인에게 팔았어요. 이집트로 팔아간 요셉, 이집트로 팔아간, 팔아간 요셉에게 하나님은 꿈, 해몽 능력을 주셨어요. 어느 날 파라오 왕이 꿈을 꿨, 꿨어요. 살찐 암소 일곱 마리가 마른 암소 일곱 마리를 잡아먹는 꿈이었어요. 요셉은 꿈을 풀이했는데 칠 년 흉년을 대비한다고 말했어요. 그놈은 시기롭구나. 너는 우리 총리로 하겠다. 가나안 땅에도 흉년을 들었어요. 형들은 이집트로 양식을 구하러 왔어요. 요셉은 형, 형들을 알아보고 양식을 주, 주었어요. 형들, 제가 바로 요셉입니다 하고 말했어요. 너가 살아있다니 진짜 너 꿈이 이루어졌구나. 그, 그리고 요셉의 가족은 이집트에 오라 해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배, 김승호예요. 음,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 예수님의 제자 가롯 유다의 마음속에 사탄 마귀가 들어가서 금 삼십 개를 받고 예수님을 잡, 잡아가게 하, 했습니다.
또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시던 그, 그, 그 베드로도 새벽닭이 울리기 전에 울리기 전, 울리기 전에 세 번이나 모른 예수, 예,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또 나쁜 짓을 해, 하여 예수님이랑 같이 어, 십자가에 박혀 죽게 된 강도가 예수님한테 용서를 받고 하늘나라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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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천국에 갔습니다. 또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죽게 된 하나 예수님, 예수님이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그리고 하고 예수님은 돌아가셨습니다. 또 삼 일 만에 보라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나 이름은 한진입니다. 오늘 제목은 꿈쟁이 요셉입니다. 옛날에 옛날에 야곱이 살았습니다. 야곱은 열두 명 아들이 있었습니다. 야곱은 그 중에 요셉을 제일 사랑했습니다. 그, 그리고 요셉에게만 특별한 옷을 입혔습니다. 어느 날, 어느 날 요셉은 꿈을 꾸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형님들, 형님들, 내 말을 들어보세요. 꿈속에서 우리가 벼탄을 묶고 있는데 형님들 단이 내게 절을 했습니다. 또 해와 달과 별들이 내게 절을 했습니다.
형들은 뭐라고 우리가 너의 절을 한다고 종이 된다고 말도.